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갑작스럽게 현금이 필요해졌을 때 많은 분들이 조용히 찾는 방법, 소액결제 현금화가 실제로 어떤 상황에서 도움이 되는지, 그리고 안전하게 이용하기 위해 꼭 확인해야 할 기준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32세 직장인 민호 씨는 어느 날 예상치 못한 비용을 마주했습니다. 출근길에 차량 타이어가 터지며 교체 비용이 발생했고, 하필 그날 아이 어린이집 납부일까지 겹치면서 급하게 30만원에서 40만원이 필요한 상황이었습니다. 카드 한도는 이미 회사 업무 비용으로 채워져 있었고 월급일은 일주일이나 남아 있었습니다. 오늘 안에 처리 못하면 일정이 다 무너지겠는데 그는 흔히 말하는 막막한 순간을 맞이했습니다. 은행 대출도 떠올렸지만 심사서류 확인 승인까지 시간이 걸린다는 안내를 받고 오늘 해결이 어렵다는 걸 바로 알았습니다. 그때 선택지로 나온 게 바로 소액결제 현금화였습니다. 소액결제 현금화는 휴대폰 결제 한도를 현금처럼 사용할 수 있도록 바꿔주는 방식입니다. 별도의 심사가 거의 없고 진행 절차가 빠르기 때문에 급한 상황에서 실제로 많이 이용되는 편입니다. 하지만 민호 씨는 빠르게 된다는 말만 믿고 선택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세 가지 기준을 세워 하나씩 확인했습니다. 첫 번째 기준, 수수료와 환전 구조의 투명성. 믿을 만한 곳이라면 얼마가 결제되고 얼마가 입금되는지, 수수료가 어떻게 계산되는지 처음 상담 단계에서 명확히 알려줍니다. 설명이 모호하거나 진행하면 알려드린다는 식의 업체는 바로 제외했습니다. 두 번째 기준, 정상 절차 여부. 정상적인 소액 결제 현금화는 원격 제어 요청이나 금융앱 설치 요구가 없습니다. 필요 이상의 개인정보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민호 씨는 상담 중 이 부분을 집중적으로 체크했습니다. 세 번째 기준, 본인 상황에 맞는 적정 금액. 휴대폰 결제 한도 전부를 사용하는 대신 필요한 만큼만 최소 금액으로 진행했습니다. 다음 급여일 기준으로 무리 없이 감당 가능한 금액인지 미리 계산하고 진행한 것입니다. 이 과정을 거친 결과 민호 씨는 상담 후 약 20분 만에 필요한 35만 원을 입금받아 타이어 교체와 어린이집 납부까지 모두 해결했습니다. 절차는 생각보다 간단한데 먼저 확인하니 훨씬 안심됐다는 게 그의 말이었습니다. 소액결제 현금화는 갑작스러운 지출이 생겼을 때 잠시 숨통을 틔워주는 현실적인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신용점수나 소득과 큰 상관없이 상황에 따라 누구나 이용할 수 있다는 점도 장점입니다. 하지만 잊지 말아야 할 점이 하나 있습니다.
이 방식은 급할 때 한 번 사용하는 구조이지 반복적으로 이용한다면 다음 달 재정이 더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조건을 흐리게 설명하거나 중간에 내용이 바뀌는 업체, 원격 제어 불필요한 접근 권한을 요구하는 업체는 절대 이용해서는 안 됩니다. 신뢰할 수 있는 곳은 처음 안내부터 입금까지 명확하고 정돈된 절차를 유지합니다. 필요한 순간 소액결제 현금화는 확실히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빠름보다 안전, 금액보다 투명성을 기준으로 꼭 신중하게 선택하시길 바랍니다.